이 새끼. 선생님 굶어보신 적 있나요? 무슨 이유로 말씀하시는지 좀 약간 들을 수 있나요? 말씀의 저희를 혹시 알 수 있나요? 그 말의 의도가 있잖아요. 의도가 뭐였을까요?
마시고 죽어보자고.
아오, 누구야? 놀러 왔어? 아니 밥만 먹고 게임하는 놈들이 왜 이렇게 큐가 느려? 아니 밥 먹고 게임하는 새끼들이 그냥. 챌린저들은 맞아요. 근데 이 밥 먹고 게임하는 놈들이야 그냥. 진짜 언제 되냐? 점점점. 됐다. 3코 시작? 아, 또 나 빼고 비에고 스몰더 뜨겠구만. 뭔데? 찍스만 주지마. 그래도 찍스 마냥 어떻게든 해볼게. 예! 오케이, 스몰더 할게요. 왔나? 9000 오버. 똥. 나 헤비 스몰더 할 건데 불만 있는 사람 없제? 없는 걸로 할게. 나이스 인피.
어우, 이슬.
파보가 너무 좋은데요? 파보를 먹을까? 예상 밖의 결과를 먹을 건데. 아, 근데 이건 파보 아닐까 그래도? 내가 아무리, 야, 근데 님들 저 예상 밖의 결과 뜰 때마다 집는 거 알잖아요. 근데 이번 판은 아니에요. <laughs> 이건 인정해주세요. 원래 뜰 때마다 집는 사람인데 이건 아니야. 업을 살짝 누르면 이길만도 한가? 뭐야 이건. 닥치라는데? 9000 오버? 아, 맛없는데. 상야 먹은 요술이나 하자. 퇴. 퇴. 아, 근데 휴진 쓸까? 아, 근데 블루거학이 훨씬 좋거든요? 뭔 말인지 알죠? 아, 근데 블루거학이 훨씬 좋아. 그래, 지면 지지란 마인드로 가자. 운전자 추잡하게 쓰고. 잠깐만, 잠깐만. 나는 건실하게 파보 집었는데 이 새끼는 돈을 받으면서 파보를 쓰네? 어? 나는 건실하게 파보를 집었는데 얘는 돈을 받으면서 파보를 얻네? 저갑? 괜찮긴 한데. 아, 그니까 스몰더가 방무시가 있긴 한데 말 그대로 무시라서 쓸걸. 썼으면 이겼겠다. 질 것 같아서 안 썼는데. 퇴! 이겼냐? 퇴! Good. 연운 남고 곡궁, 연운 곡궁, 연운 곡궁, 연운 곡궁, 연운 곡궁. 오케이, 연운 주세요. 타임 멈춰라. 자벨이라도. 저갑 쓸게요. 바보가 연운 하나는 주겠지. 지금 2개 더 남았, 3개 더 남았나? 퍽. 방파? 아, 거학 쓰고 싶냐 왜 이렇게. 아, 그러니까 괜찮은 건 아는데 왜 이렇게 거학 쓰고 싶냐? 방파 그거 시대의 패배자 아이템 아니냐? 요즘 MZ들은 무조건 거학 박는다는데? 졌냐 이거? 아, 씨, 말파 존나 세.
스택은 낭낭한데? 연운 줘. 경고했다. 연운 안 나올시? 내 경고를 무시하지 말라. 아, 쇼진 방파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6개니까 3-1까지 주지. 아, 줄 때 하나 주니까 맞네. 크리까지네. 집을 때 하나 주니까. 여긴 소파 빌드업을 3이라로 하네. 연운. <laughs> 아니 하나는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연운 하나만 주라. 진짜 쇼진은 진짜 쓰기 싫어. 아, 나머지는 알아서 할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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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아니, 너무 좋아서 아이템이. 근데 우술사 최선인가? 효율성이 낫지 않나? 초반에 좀 좋은 것 같긴 하네. 아닌가? 여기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여기 요술 좋은 거 아니야? reroll 키 아직 안 누르긴 했어. 급식? 급식이 셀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프티가 reroll 키 안 눌러서 무조건 맞는 것 같은데, 그죠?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이거지. 어땠어요, 타이밍 러쉬? 돈 모을게요, 다시. 진출 타이밍 오졌지, 그냥. 너무 가난해요. 괜찮아요. 어차피 이대로 3라운드를 지내도 돼서. 지면 그냥 나락가긴. 아, 근데 지더라도 치는 게 낫긴 해. 해보면 알겠네. 지더라도 차라리 3라운드 때 아예 안 맞는 게 나, 그러니까 좀 덜 맞는 게 낫긴 해. 3코리로는 결국 좀 오래 걸리는 애라. 4라 때 한 번 다 맞을 생각해야 돼서 진짜로. 그 템 이제 뭐 챙겨야 되냐? 다리우스 딜템이나 챙겨야 되나? 그 서브 캐리로 다리우스 채용하는 게 제일 세던데. 존나 세네 그냥. 제이스 근데 찍으면 좋은 게 제이스가 진짜 영양 간식이에요. 제이스가 스탯이 좋아가지고. 오. 웨이브인가? 무료리를 한 번만? 무료리를 한 번만? 한 번 더? <laughs> 역시 웨이브. 뭘 뭐해 feel the wave 느꼈잖아 방금. 뭐요 방금 느낀 거 못 봤어요? 이걸 못 느껴?
제이스도 캐리의 꿈을 꾸며 삼성을 향해 달려갔을 텐데 갈아서 분쇄육으로 만드는 게 정말 맞나요? 선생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지요.
그 캐리는 캐제에서나 해. 여기선 아니야. 여기선 그냥 체력 많은 고기야 그냥.
선생님 마지막에 3인방 넣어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진짜요? 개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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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네. 야, 플플플 확률이 있나? 플플 다 보통 거지? 근데 이래 해봤는데 up 안 치고 그냥 스몰더 찍더라도 그냥 7에서 평생 살면서 다리우스 제이스 찍는 게 제일 센 것 같던데.
퇴! 상황이 너무너무 좋아요. 3라운드 풀연승 했죠. 4라운드 풀연패하고 풀연패도 안 할 것 같긴 한데 4라운드 다 전다 생각해도 어차피 그 피 세이브 해놓은 걸로 찍을 듯 5라운드 때 다. 이게 피해 여유가 있죠 이제.
어우, 이슬!
뭐지?
참견하긴!
똥이나 먹으라는 건가 아이템? 아우 말파이트 존나 딱딱하네 그냥. 불 같네 그냥. 큰꾸 그냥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마지막 세이브가 너무 맛있는데 근데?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너한테 머리를 비비는 건 널 찡했단 뜻이야.
응? 어? 아 택배 살걸.
후끈 달아오르는다.
That's a fucking tsunami. That's a tsunami.
계속.
아 잠깐 그만 눌러야 돼 이서가 진짜. 여기까지. 한 번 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한 번 더? 아
Oh shit, tsunami.
오라에 치는다며. 아니 흐름을 느꼈잖아. 아 근데 괴물 레벨 그거 좀 딸려가지고 당분간 지긴 해. 이거 30렙부터 또 엄청 세져가지고. 뭐야 금호가 있었네? 근데 워버그 그냥 사용해야 될 것 같은데. 스테락 기다리고 있긴 한데 좀 아닌 것 같긴 하다. 비사지를 쓰고 저갑을 옮기고 지팡이는 그냥 갖다 버리고. 아 이게 아니라 뽑는 거 좋은 건 안 돼.
때려잡을 수밖에 없네요.
그냥 요술 괜찮은 듯 그냥. 이걸로 금방금방 업할 듯? 부코에 먹는 게 제일 좋은데. 스테락 빼주면서. 좋아요. 이러면 저갑을 1로 옮기고 여기다가 저갑 스테락을 넣어주고 여기다 비사질 넣어줘야겠다. 1위 합시다. 퇴! 퇴!
참견하긴!
부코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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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부코상상이야. 부코상상에 탱템 넣어도 되겠는데? 아니 근데 젖소는 너무 무서운데? 3위만까지 있네? 아! 배치 족됨. 뭐야 그거 아니네? 그거 아니면 됐어. 근데 이상하다. 소파가 왜 이렇게 많은 거 같냐?
야, 끝까지 쓸까? 거의 효율성급 퍼포먼스 나오는 것 같은데. 맞나? 괴물 30. 다리우스 찍고 퓨전충 먹을게요. 거학이 하나 더 주라. 다리우스가 거학이 좀 맛있어. What?
후끈 달아오르는다.
<laughs> 템 씨. 잠깐만. 살짝 어지럽네. 분수 복원밖에 없는데요, 그냥? 엎쳐야 되냐? 우버우코 가자. 가자 부코에. 박수 이 새끼야, 박수. <laughs> 박수 이 새끼야.
난 할 수 있어요.
아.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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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에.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퓨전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먹이는 제이스 가야 될 것 같은데?
방해 출동!
웬 이성은 뭐삼? 도가삼. 퓨전! 아, 이거 맨날 나만 안 주더라. 품격 할까? 얼마야? 체력 지금 5400에서 품격 6300. 별로 안 오르네요. 다음부터 안 할게요. 공격력도 오르니까. 아, 그렇네? 아니 구보구코. <laughs> 아니 잠깐만. 부코엠? 무장뽀삐 내가 먹어도 되니 얘들아? 고마워. Thank you. 구라야. 인피 먹을 거야. 가자 다리우스.
날 시험하고 있구나.
쉘가시. 응? 여기 좀 센데? Value 꽉꽉 전쟁기계?
바로 거인 학살 다리우스. 잉! 퇴! <laughs> 우와. 아칼리가 달라는 것 같은데? 근데 부코의 표정이 너무 무서워 근데. 달라는 것 같은데 표정이 너무 무서워 부코의. 야, 오히려 방끝! 방끝 때문에 요술사가 좋다 말하려고 했는데 내가 이겼네. 품격 갈아주면 이길 것 같긴 하네요. 아, 퓨전 지금 먹고 싶은데. 아니 제발 제이스가 제발 먹히고 싶대 그냥. 제이스가 제발 먹어달래.
때려잡을 수밖에 없네요.
일단 두 개 해봐. 퓨전 슛? 아, 이리 와이 제이스. 보자. 벌떡. 오, 체력 8700, AD 443. 딱. 어? 잠깐만, 얘 생각보다 거친데? 근데 아직 반피나 남았다는 점? 딱. <laughs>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아니, 다대기 딱 두 개면 되지 않나? 뭐야, 대게 주인 스몰도 아니었어? 아, 이거 뭐 지지라니까 지지 먹지마 임마.
인인인. <laughs> 바로 주권 먹이러 와야지. 수고하세요. 다리우스 침 질질. 안되겠다. 가자. 이 빌딩 가자. 죽. 워. 무코엠 다시 가자요 이건. 다리우스 스탯 지금 체력 5200인데 271AD에서 먹으면은 벌떡 체력 9744에 공격력 498 나옵니다. 세트 찍자마자 사라짐 일단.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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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laughs> 존나 맛있네 그냥. 쉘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왔다 37. 근데 이거보다 그냥 이거나 쓰고 부코엠 템 좀 빼주죠.
어때? 멋지지?
뭐 세트 세우면 될 것 같아? 바로 힘대힘 들어간다. 뭐 세트? 바로 반피 컷. 리신? 바로 대가리 컷. 브라움 바로 컷. 자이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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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리우스 뒤지게 세네 그냥. 몇 승이야? 8승이야? 나머지 2승은 다음 세계 하라고.
어때? 멋지지?
바로 사이페 서브 캐리까지. 세긴 하네 근데 확실히. 헤비 스몰도 이거 물건이긴 하네.